안녕하세요. 최디슨 티비입니다. 오늘은 이 현미경과 이 현미경 표본들을 이용해서 한번 이거를 관찰해 볼 건데요. 자, 일단 현미경 사용법부터 알아두도록 하죠. 이거는 일단 초점 맞추기용으로 이렇게 돌릴 수 있습니다. 이거는 볼 수 있진 않으시겠지만 이렇게 막 조정할 수 있어요. 이거 색깔을. 이 색깔을 조정할 수 있고요. 이거는 스위치예요. 이렇게 빛을 밝히는 거죠. 그리고 요거는 렌즈인데 뭐 돋보, 거대한 돋보기라고 하면 보, 되죠. 이렇게 곱하기 사, 곱하기 십, 곱하기 사십이 있어요. 제가 좋아하는 건 곱하기 사예요. 사십은 조금 너무 크게 보이거든요. 그리고 여기다 넣은 거는 곱하기 십. 그러니까 여기로만 봐도 곱하기 십이 보인다는 거죠. 과연 그럴까요? 오, 진짜 그러네요. 봐봐요. 제가 여기다가 렌즈에다가 이걸 끼워봤어요. 뭔가 너무 크게 보이진 않나요? 모든 것들이? 진짜 곱하기 십이에요, 이거는. 때문에 제가 여기 안에다 넣었어요. 좋아요. 그러면 제가 한번 이걸로 이걸 관찰해 보겠습니다. 랜덤 뽑기 따단! 이게 한번 뭐가 나왔을까요? 개미 표본? 이 개미 아주 작아 보이지만 아주 작은 개미인데요. 여기다가 요걸 이 철로 된 걸 벌리고 여기다가 가운데다가 잘 맞춰주세요. 가운데다가 잘 맞춰주고 이 철로 다시 막아주세요. 그리고 제가 한번 초점을 맞추고 오겠습니다. 네, 초점 다 맞춰줬네요. 제가 좀 금방 맞추죠? 자, 보시자면은 여기가 이렇게 개미 머리와 가슴, 얘가 배예요. 아, 그리고 개미 싫어하시는 분들은 보지 마세요. 여기가 머리, 가슴, 배. 배에는 똥이 달려있는 것 같네요. 배가 특별히 진해요. 안에 까만색 뭐지? 내장인가? 어쨌든 얘는 엄청 강하게 눌린 상태예요. 어, 곤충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곤충은 일단 머리와 가슴, 배가 있어요. 그건 기본 상식이죠. 그리고 다리가 세 쌍 있다는 건 기본 상식이고, 다리가 요 가슴에서만 나와요. 다른 데서는 하나도 안 나와요. 이렇게 가슴에서 다리가 삐종 튀어나온 게 보이시죠? 자, 그렇다면 이제 여기를 좀 더 키워보겠습니다. 자, 딸깍 소리 나게 때까지 이렇게 끼워주고, 자, 어때요? 어, 초점이 잘 안 맞네요. 어, 됐다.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다 보이죠? 조금 더 확대해졌어요. 그러면 제가 한번 이쪽으로 돌리면, 어이? 어디 갔지? 어쨌든 이렇게 이 개미 표본을 관찰해봤어요. 그리고 넣어놓고 이번엔 좀 다른 걸 해볼까요? 아, 딱 저한테 왔네요. 닭 혈액 표본이라는 건데요. 이렇게 가운데 잘 맞춰주시고 쇠로 덮고 초점을 맞추고, 어디 뭔가 보이는데요? 이건 뭐지? 제가 초점을 맞추고 올게요. 조금 제대로 잘 안 보이네요. 아, 계속 왜 잘 안 맞춰질까요? 아, 됐다. 이것이 닭 혈액을 맞춘 표본인데요. 자, 잘 보일지 모르겠지만 닭 혈액이 보입니다. 이 닭의 피예요. 이 닭의 피를 이렇게 현미경으로 볼 수 있게 표본으로 만든 건데 어때요? 재밌지 않나요? 좋아요. 그럼 오늘은 이렇게 현미경 관찰을 해봤는데요. 어때요? 재밌으셨죠? 좋아요. 최디슨티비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안녕히 계세요.